나는 시라이 유토. 우리 반엔 금수저 여자애가 있다. 그리고 어떤 이유에서인지 그녀는 메이드를 수업 시간에 데리고 온다. 근데 우리랑 동갑이라 그냥 같은 반 친구로서 잘 어울리는 것처럼 보였는데,
그럼 아가씨, 아 하세요.
그만해. 나 혼자 먹을 수 있다고 했잖아.
아가씨를 돌보는 게 저의 일이랍니다. 그러니까 아가씨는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부담스러운 게 아니라 창피하다고.
금수저 소녀 호토하라 히나코는 소심해서 메이드가 하라는 대로 하는 것 같다. 뭐 메이드인 에미시 카오루코가 억지스러운 것도 있겠지만 학교에서 그녀들을 모르는 애들은 없을 정도로 유명하다.
뭘 보고 있는 거죠?
아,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에미시는 어떤 남자도 호토하라 근처에 오는 걸 좋아하지 않아서 미소를 띤 얼굴로 그녀는 이렇게 견제하려고 든다. 말을 걸려고 하면 미소를 띤 채 찬바람이 쌩쌩 불게 만든다. 그래서 남자아이들과 함께 있는 호토하라를 본 적이 없다.
그런데 시라이,
어, 뭐...
아가씨 옆자리라고 해서 가깝게 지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죠?
그렇게 생각하게 할 만한 행동은 한 것 같지 않은데?
수업 시간에 아가씨를 슬쩍슬쩍 쳐다보는 걸 제가 눈치 못 챈 것 같아요.
어, 눈치채고 있었구나. 사실 난 호토하라를 보고 있었다. 왜냐하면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하는 말을 못 알아듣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다. 그래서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아주 조심스럽게 그녀를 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을 알아차리다니 역시 괴물이다. 남자애들보다 운동도 훨씬 잘하는 에미시. 그리고 그녀는 입학 후 모든 시험에서 항상 가장 높은 점수를 받고 있다. 완벽한 넘사벽 그 자체다. 그런데 그녀는 호토하라에게 말을 걸지 않으면 남자들에게 매너도 좋고 친절해서 그녀는 학교에서 남학생들과 여학생들 모두에게 인기가 많다. 보호가 필요할 것 같은 작은 초식동물의 느낌의 호토하라와 학교에서 투탑을 이룰 정도다.
카오루코, 그렇게 압박하지 않아도 되잖아.
무슨 말씀이시죠, 아가씨? 지금 이렇게 미소 지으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압박을 할 수 있겠어요?
근데 무서움을 느끼게 하는 미소는 상대방을 압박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내가 웃고 있는 게 무섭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죠?
얼른 고개를 끄덕이라고 무언으로 압박하고 있잖아. 어, 물론이지.
음, 뭐 시라이가 괜찮다고 하면 뭐.
이 아이도 뭔가 사차원 같은데. 그녀는 에미씨가 나에게 고개를 끄덕이도록 강요했다는 것도 눈치도 못 채니까. 이렇게 철벽치며 감시하는 메이드가 항상 그녀의 곁에 있기 때문에 옆에 앉아도 호토하라에게 가까이 갈 기회가 없었다. 하지만 어느 날 우리의 관계를 영원히 바꿀 수 있는 일이 일어나고 마는데.
어, 안녕 시라이.
어, 안녕 호토하라. 에미씨는 안 보이네?
카오루코는 집에 일이 좀 생겨서 오늘은 학교 오지 못하게 됐어.
에미씨는 학교에 안 오는군. 어, 아, 근데 괜찮을까? 지금까지 호토하라의 모든 것을 에미씨가 해줬기 때문이다. 밥 먹는 것까지 챙겨줬던 에미씨. 그런 그녀가 도와주는 사람 없이 정말 오늘 하루를 잘 보낼 수 있을지 의문이 들었다. 특히 에미씨 같은 철벽 쳐줄 가드가 없어지면. 호토하라, 우리 연락처 교환하자. 오늘 점심 같이 먹지 않을래? 취미가 뭐야? 좋아하는 건 뭔데? 이런 기회를 놓칠 수 없다고 우리 반 모든 남학생들은 그녀 곁으로 모여들게 됐다. 저기 너희들 이쯤에서 그만.
어, 저기, 나 좀 할 일이 있어서 말이야!
호토하라가 안쓰러워서 가지 말라고 하려고 했지만 한 발 늦었는지 호토하라는 자리를 뜨고 말았다. 할 일이 있다고 했지만 그냥 도망치는 거겠지. 아, 근데 밖에 나가도 복도에도 남자 녀석들이 있을 텐데. 뭔가 안 좋은 예감이 들어 난 호토하라를 쫓아갔다. 그리고 오늘 엠씨는 없다고 하던데 맞지? 핸드폰 번호 좀 알려주라!
아, <laughs> 번호는 왜?
아니나 다를까 다른 반 남자 녀석들이 호토하라를 둘러싸고 있었다. 야, 다들 진정하라고!
나는 할 일이 있어서 이제 그만.
방금 교실에서 했던 것처럼 막으려고 했지만 마치 데자뷰를 보는 것처럼 호토하라는 다시 도망을 쳤다. 어, 잠깐, 그쪽은!
아!
아마 도망치는 것만으로도 정신없었을 것이다. 계단이 있다는 걸 깜빡한 호토하라의 몸이 공중에 붕 뜨고 말았다. 예, 제발!
저기, 아프지 않아? 어, 어째...
예.
시라이? 혹시 날 지켜주려고...
손이랑 발이...
어떡해, 선생님, 선생님을 불러올게!
그리고 난 구급차를 타고 병원에 실려가게 되었다. 이번에 우리 딸이 민폐를 많이 끼쳐 정말 미안하구나. 오른손과 왼쪽 다리가 부러진 나는 입원하게 되었는데 호토하라의 아버지가 용서를 구하러 병원까지 오셨다. 대기업 씨이오로서 정말 바쁘실 텐데 예의가 있으신 분 같다. 아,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니라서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말해주니 고맙긴 하지만 손과 다리가 부러질 정도면 심각한 것 같은데.
정말 미안해.
이렇게 신경 써주시는 게 더 힘들다고요. 당연히 병원비는 우리 쪽에서 부담하겠네. 거기다 우리 딸을 구해준 은혜에 보답하는 것과 피해 끼친 것을 더해서 일억을 생각하고 있네. 이, 일억이요?
아, 아 이런 실수를 했군. 액수가 너무 적었겠구나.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적지 않아요. 오히려 너무 많은 편이죠. 그렇게 많은 돈을 받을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 딸의 목숨을 구해줬어. 그럼 적어도 그 정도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네. 아니요, 그래도 너무 지나치다고요. 전혀 지나치지 않아. 계단에서 넘어지면 정말 위험할 수도 있었단다. 특히 우리 딸은 운동도 서툴고 어리버리한 면도 있어서 뼈가 부러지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을 수도 있었다는 말일세. 아, 그렇다고 해도 전 아직 그렇게 많은 돈을 받을 수가 없어요. 나 같은 고등학생한텐 십만 원도 엄청난 큰 돈이다. 그런데 일억이라니 전혀 상상조차 할 수 없다. 이런 걸로 돈을 받게 되면 벌 받을 것 같다. 음, 망설임 없이 히나코를 구해준 시라이군은 정말 좋은 사람인 것 같군. 아, 그, 그런 게 아닌데. 아, 근데 제가 망설임 없이 그녀를 도왔다는 걸 어떻게 아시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지 못했더라도 알 수 있단다. 시라이 군이 단 일 초라도 머뭇거렸다면 우리 딸을 보호할 수 없었을 거야. 그런 의미로 시라이 군은 빠른 판단으로 다른 사람들을 자신보다 우선시하는 타입의 사람이라는 것을 추론할 수 있다는 셈이지. 아, 진짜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아니면 우리 히나코를 좋아해서 그렇게 했나? 아, 아니요. 이야기가 왜 그렇게 되는 거죠? 자네가 히나코를 좋아해서 그랬다면 주저하지 않고 그녀를 보호해준 게 설명되니까 말이야. 아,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에요.
어?
<laughs> 아이, 그렇게까지 부인할 필요가 있나? 아, 아니요. 그냥 솔직하게 말한 거예요. 내가 정말 호토하라를 좋아한다고 돼버리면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상상도 할 수 없으니까. 호토하라랑 혈연관계도 아닌 에미씨가 그렇게 보호해주는 정도인데 그녀의 아버지는 더 과보호를 하고 있을 게 안 봐도 뻔했다. 그 정도로 호토하라는 사람의 보호 본능을 자극시키니까. 무엇보다 에미씨한테 제대로 찍힐 것 같아서 그렇게 되기는 너무 싫다. 아무튼 유토군 자네. 네? 아니 왜 성이 아닌 이름으로... 주로 쓰는 손과 다리가 부러졌으니 퇴원하고 나서 일상생활이 힘들 것 같은데. 그러니 히나코를 메이드 대신으로 삼아보게나.
어, 아빠!
아니, 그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걱정은 안 해도 된단다. 자네가 돈을 받지 않으려고 한다면 최소 이 정도는 해야 한다는 거니까. 최소 이 정도라니요. 제가 감당할 수 있는 레벨이 아니에요. 솔직히 뭘 걱정하는지는 잘 안다. 하지만 가오루코도 도와주라고 할 테니까. 에미씨를 붙여준다고? 그 웃는 악마의 메이드가 나를 돌보게 한다는 말이야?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지금?
에미씨는 남자애들한테 인기가 많지만 난 에미씨가 불편하다. 그리고 호토하라가 나를 돌볼 수 있게 내버려둘 사람이냐고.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건가? 아, 어, 저 사실 혼자 살아요. 부모님이 일 때문에 해외에 계셔서요. 그래서 여자 두 명이 저희 집에 오는 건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은데요. 혼자 산다면 더 돌봐줄 누군가가 필요하겠구나. 부담스러워하지 말고 도움을 받게. 더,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전혀 말이 안 통해. 그러면서 호토하라의 아버지는 자기의 뜻을 계속 강요했고, 그리고 지금 나의 일상은 이렇다.
자, 얼른 아 해봐.
어, 아까도 말했지만 난 왼손으로도 먹을 수 있거든.
근데 카오루코가 그랬어. 먹기 힘들어 보이니까 도와줘야 된다고.
내가 태어난 후에 도와주기로 한 거였는데 호토하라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이렇게 나를 돌봐주기 시작했다. 그리고 놀라운 건 그렇게 하도록 설득한 사람이 에미시였다는 거다. 그리고 태어나고 나서도
요리, 청소 뭐든지 말해줘. 나 열심히 할 테니까.
내가 혼자 살기 때문에 내가 그녀들의 집으로 들어가는 게 낫겠다고 하여 그래서 나는 그녀들의 집에 오게 되었고 호토하라는 나를 돌보게 되어 정말 들떠 보였다.
아가씨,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이 귀엽죠?
아니 근데 여기 있게 됐으면 호토하라가 아니라 다른 메이드들이 나를 돌봐주는 게 더 좋지 않나? 왜 호토하라에게 이런 걸 시키는 거야?
그건 당연히 아가씨가 원하는 거니까요.
이때까지 호토하라가 원하는 것을 하도록 절대로 내버려두지 않은 사람이 에미시였잖아.
아가씨는 자기를 구해준 시라이 군에게 정말 고마워하고 있어요. 물론 저도 그렇고요.
그렇게 대단한 일도 하지도 않았는데.
손이랑 다리를 다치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뭐 너무 고마워해주니까 기분이 나쁘지는 않지만. 아, 근데 정말 괜찮아? 남자들이 호토하라랑 친해지는 걸 원치 않는 줄 알았는데.
그건 사실이에요. 남자애들이 아가씨와 친해지는 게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데 이렇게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난 건 축복이기도 하지만 그녀의 삶 또한 제약으로 가득하거든요. 누구와 결혼할지조차 선택할 수가 없으니까요.
흔히 보는 만화 속 이야기랑은 다르구나.
이렇게 부자가 될 수 있었던 건 그들이 너무 많은 것을 포기했기 때문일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어떤 남자도 아가씨와 가까이 있지 않았으면 해요. 서로 좋아하더라도 그리고 결혼할 수 없다는 걸 알더라도 사랑에 빠지기도 하니까요. 그렇게 되면 아가씨는 너무 힘들어할 거예요.
그렇구나. 가까이 접근할 수 없다면 다칠 일도 없다는 거구나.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가능하다면 말이죠. 그리고 아가씨도 남자애들을 불편해하는 것도 있고요.
어디까지나 호토하라를 늘 먼저 생각해서 한 거였구나. 이렇게 보니 에미씨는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닐 수도 있겠다. 어, 그렇다면 왜 나는 예외인 거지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지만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호토하라가 날 사랑할 리가 없으니까 옆에 있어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한 거겠지.
저는 지금 시라이 군한테 큰 실망감을 느꼈어요.
어, 왜?
왜인지 궁금해요? 자기 마음에게 스스로 물어보는 건 어때요?
그렇게 이상한 말을 한 것 같지는 않은데.
음, 제가 힌트를 드린다면 아가씨가 사랑에 빠지지 않도록 노력하겠지만 그녀가 사랑에 빠진다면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녀를 응원하는 것뿐이라는 말인 거죠.
어, 무슨 말인지 더 모르겠는데.
우리가 방금 나눈 대화에서 많은 힌트를 줬고 앞으로도 많은 것을 보게 될 테니까 스스로 답을 찾아보세요. 뭐든지 알고 싶은 것을 물어보면 쉽게 알려줄 정도로 세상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녀는 그렇게 말하고 한숨을 쉬며 방을 나갔다. 고 생각했는데
아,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호토하라 아버지께서는 시라이 군을 무척 좋아해요. 그러니 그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 이 정도만 말할게요.
문제가 될 만한 게 있었다면 애초에 집에 초대하지도 않았겠지.
어디 가서 한번 머리를 세게 부딪혔으면 좋겠네.
왜 갑자기 그런 심한 말을 하는 거야?
바보는 수술하지 않으면 못 고친다고 하잖아요. 눈치 없고 둔감한 건 그 정도의 자극이 있어야 고칠 것 같고.
내가 그렇게 거슬리는 말을 한 거야?
뭐, 본인 스스로 생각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저는 이제 진짜로 실례할게요. 아가씨를 너무 혼자 오래 내버려두면 어떤 문제에 휘말리게 될지는 장담 못하겠네요.
납득까지는 아니지만 그녀가 한 말에 어느 정도 이해는 간다. 정말 호토하라는 혼자 내버려둘 수 없게 만든다. 에미시가 호토하라의 곁을 떠나지 않는 건 오래전에 일어난 나쁜 일 때문이지 않을까 싶다.
자, 아, 해봐.
결국엔 여기서도 날 먹여주네.
다 나을 때까지 포기하는 게 어때?
뭐, 어, 부끄럽지만 싫지는 않아서 포기하고 그냥 시키는 대로 했다. 그리고 그녀는 정말 귀여운 것 같다.
맛있어?
어, 정말 맛있어.
그래. 실은 내가 직접 만든 거거든.
저, 정말?
어, 시라이가 병원에 있는 동안 카오루코한테 배웠어. 너한테 직접 만들어서 주고 싶었거든.
내가 뭐라고 그렇게까지 해. 칼 잡는 걸 에미씨가 허락하다니.
정말 구더기 같은 녀석이군요.
갑자기 왜 그래?
아가씨가 보여준 정성에 대한 감사가 너무 부족하네요. 영 점 드릴게요. 처음부터 저한테 제대로 교육 좀 받으실래요?
내가 그렇게 열받게 하는 말을 했어?
카오루코, 좀 진정 좀 해봐.
아가씨, 저런 녀석은 너무 버릇없게 만들면 안 된다고요. 한 번은 제대로 알게 해줘야 된다니까요.
난 그런 걸 원하지 않으니까 괜찮아.
아가씨... 시라이군, 운 좋게 목숨은 건졌네요.
도대체 나한테 무슨 짓을 하려고 하는 거야?
밤에는 좀 조심하는 게 좋을 거예요.
포기한 게 아니잖아. 제대로 뭔가 할 계획인데.
카오루코?
죄송합니다.
에미씨가 호토하라 옆에서 완전 약한 모습이라니. 호토하라가 화내는 모습 처음으로 보네. 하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그녀는 화내도 웃고 있지만. 그런 식으로 가끔씩 에미씨한테 야단을 맞으면서도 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이 모든 건 바지런하고 귀여운 호토하라가 잘 챙겨준 덕분이다. 지켜주고 싶은 여자애라고 생각했는데 사람을 잘 돌봐주는 여자애였던 것 같다. 그리고 다 완치가 된 날이 찾아오고 지금까지 날 돌봐줘서 고마웠어. 이제 더 이상 도움의 손길이 필요치 않게 되어 호토하라 집을 떠나기로 했다. 이 모든 것이 끝나 아쉽지만 어쩔 수 없다. 처음부터 우리는 각자 사는 세상이 다른 사람들이었으니까.
이런 식으로 끝나도 괜찮으시겠어요?
에미씨?
카오루코.
아가씨, 이게 아가씨의 유일한 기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걸 놓치게 되면 아버님의 마음도 변할 수도 있어요.
어...
무슨 말이야?
결국엔 시라이 군도 본인의 눈치 없고 둔감한 걸 고치지는 못했군요. 아가씨가 대답하실 때까지 좀 기다려드리기로 해요.
대답? 도대체 무슨 질문에 대한 대답이라는 거지? 그렇게 내가 궁금해하고 있을 때
시라이,
어, 왜 그래?
저기, 우리 집에 그냥 계속 있어주지 않을래? 빈방도 많아서 굳이 집에 돌아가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다친 것도 다 나았으니까 더 이상 신세를 질 수는 없잖아.
아가씨, 눈치 없는 남자에겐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으면 절대 이해하지 못할 것 같은데요.
나, 나, 나는 말이야! 시라이, 네가 좋아.
음, 뭐?
그러니까 여기에 있어줬으면 좋겠어. 저랑 사귀어주세요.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었다. 나는 그녀가 나를 좋아하는 줄도 몰랐고 그녀가 나에게 고백을 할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게다가 그녀가 나랑 계속 살기를 원할 줄은...
도대체 언제부터?
계단에서 떨어지는 날 구해줬을 때부터, 그때부터 계속 생각이 났었어. 그 이후에도 항상 너무 자상한 시라이를 보면서 내 마음도 점점 더 커져가더라고. 그래서 네가 좋아.
어, 알겠어. 아, 그렇게 된 거구나. 에미씨가 나한테 좀 더 직설적으로 말해주면 좋았을 텐데. 어, 아, 아무것도 아니야. 나 같은 애라도 괜찮다면 기쁘게 고백을 받아들일게요.
아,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나도 호토하라를 좋아해. 그래서 고백해줘서 너무 기뻐.
저, 정말 다행이다.
<laughs> 아가씨가 진짜 누군가를 원한다면 아가씨를 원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에 있겠어요? 그럼 아버님께도 얼른 이 소식을 전해드려야겠는데요.
그렇게 만족스럽게 말하는 에미씨였지만 그녀는 이 모든 일을 줄곧 계획하고 있었을지도 모르겠다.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됐냐면, 물론 나는 반대하지 않는다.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하거라. 호토하라의 아버지는 바로 허락을 해주셨다. 처음 이 집에 왔을 때 에미씨가 말한 대로 아버지는 이미 허락을 하신 거였다. 나의 성격은 인정받았지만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라서 호토하라랑 사귀게 된 나는 후계자가 될 수 있도록 에미씨가 매일 혹독하게 가르쳐주고 있다. 그래도 귀여운 여자친구가 매일 나를 응원해줘서 그 지옥 같은 나날도 이겨낼 수 있다.